난 물고기 하는 그 물고기들이 멍청해가지고 다시 잡힌 거지. 나는 최선을 다했다고. 트리키타워. 데드스페이스는 꼭 데드스페이스는 죽었어. 궁금하신 분들은 다시 보기로 확인해주세요. 아시겠죠? 다시 할 일은 없을 것 같네요. 데드스페이스 왜 안 갔냐고요? <laughs> 데드스페이스 너무 노잼이라서 관 갔습니다.
아!
데드스페이스 노잼이라서 관에 보내버렸습니다.
아, 깜짝이야! 아, 깜짝이야!
그러니까 뭔가 그냥 잔인하기만 하고
아, 뭐야! 오!
별로 무섭지도 않고 그냥
아, 무서워. 너무 무서워.
뭔 말인지 알죠? 노잼이길래 이런 거? 이런 게임?
아, 씨, 이거 뭐 나온다. 아, 뭐 나온다. 아, 뭐 나올 것 같아. 아.
오케이, 느낌 왔다. 약간 심장 아파. 보냈어요. <laughs> 아, 딱 그 있잖아. 데드스페이스 같은 게임 딱 그.